쌤입니다. 오늘은 91회 topik 2 듣기 29번부터 32번까지 문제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29번 남자가 누구인지 고르십시오입니다. 그리고 30번은 같은 것을 고르십시오입니다. 자, 그러면 여자와 남자가 이야기를 할 건데요. 여자가 처음 문장에서 어떤 힌트를 줄 거예요. 그리고 남자는 뭐뭐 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첫 번째 메모를 잘 들어야 되고요. 여자의 힌트와 남자가 하는 말을 잘 듣고 어떤 사람인지 찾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30번은 같은 것을 고르십시오입니다. 자, 여자가 하는 말입니다. 지금 하시는 일이 보통의 라디오 방송과 준비 과정이 다르다고요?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 그러면 이 사람은 무슨 일을 하는 사람이에요? 어떤 라디오 방송을 하는 사람이네요. 남자가 네, 저는 매일 오전 6시부터 오후 2시까지 30분마다 교통정보를 안내하고 있는데요. 아, 이 사람은 교통정보를 안내하는 사람입니다. 도로에 설치된 여러 대의 CCTV와 시민들이 보낸 문자를 보고 교통 상황을 분석해 시민들에게 전달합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 일단 교통 상황 한번 볼까요? 네. 교통 상황은 어떤 길이 막혀요. 지금 차가 밀려요. 길이 복잡합니다. 교통사고가 났습니다. 이렇게 알 수 있는 것을 교통 상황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그 다음 단어 한번 볼게요. 분석하다라는 말이 있어요. 분석하다. 자, 그러니까 교통 상황을 분석해서 사람들에게 알리는 거예요. 네, 안내하는 겁니다. 자, 여자가 다시 말합니다. 방송 중에도 도로 상황은 수시로 달라질 텐데요. 방송 내용을 미리 준비하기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도로 상황이 수시로, 네, 자주입니다. 자주. 네, frequently, 네, 수시로 자주. 그렇죠. 뭐 길이 막히거나 교통사고가 나는 것은 자주 바뀌는 겁니다. 방송 내용을 미리 준비하기가 어려울 것 같습니다. 네. 미리 원고를 작성하기는 하지만, 자, 보겠습니다. 원고는 스크립트죠. 네, 작성하다는 쓰다입니다. 쓰다. 실시간 교통 상황을 보며 원고에 없는 내용을 전달할 때가 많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자, 실시간은 네, real time.
그래서 긴장을 늦출 수 없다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긴장을 늦출 수 없다라는 것은 긴장을 많이 한다라는 뜻입니다. 왜요? 실시간 교통 상황을 봅니다. 왜요? 교통 상황이 자주 달라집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그럼 29번 문제 보겠습니다. 남자가 누구입니까? 자, 누구예요? 자, 도로를 정비합니다. 이야기 없었고요. 네, 촬영합니다. 네, 찍다죠. 뭐 사진을 찍다, 뭐 비디오를 찍다, 네, 촬영하다입니다. 네, 촬영하다 이야기 없었습니다. 자, CCTV를 설치하다 없었고요. 네, 라디오 방송에서 교통 상황을 알려주는 사람입니다. 여기 안내하고 전달한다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29번은 4번이 답입니다. 30번 들은 내용과 같은 것을 고르십시오. 남자는 매일 오후에 근무를 시작한다. 자, 아까 오전 6시라고 했죠. 네, 틀렸고요. 긴장하지 않는다. 아니요, 긴장을 많이 한다라고 했습니다. 자, CCTV를 분석하는 일 합니다. 하지 않는다가 아니고요. 시민들이 보낸 문자를 보는 것이 포함된다. 네, 여기 아까 시민들이 보낸 문자를 본다라고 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4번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31번과 32번 문제 보겠습니다. 31번은 남자의 중심 생각 찾는 문제고요. 32번은 남자의 태도입니다. 태도. 그러니까 남자가 어떤 말을 하는데 여자의 말보다는 남자의 말을 잘 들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지금 31번도 남자의 중심 생각이고요. 32번도 남자의 태도를 고르는 문제이기 때문에 남자의 말을 잘 들어야 됩니다. 자, 그럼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여자가 먼저 이야기합니다. 우리 지역에 생활 폐기물 처리 시설이 설치되는 것이 확정되면 시설의 안전성 문제로 주민들의 반발이 거셀 텐데요. 라고 했습니다. 자, 이 생활 폐기물이라고 했는데요. 자, 폐기물은 버리는 것들이에요. 버리는 것들. 자, 근데 버리는 걸 처리하는 시설은 보통 사람이 많이 안 사는 곳에 설치를 합니다. 자, 그런데 지금 여기 우리 지역에 이게 들어오면, 이게 여기에 뭐 건강에 좋지 않은 것도 있고요. 그렇죠? 그런 것 때문에 주민들의 반발이 거셀 텐데요. 라고 했습니다. 자, 반발이라는 것은요, 반대하는 거예요. 반대. Opposite 입니다. 반대하는 거. 자, 그 다음에 거세다가 있어요. 거세다. 강하다예요. 강하다. 강하다.
자, 그러면 뭐예요? 사람들이 반대하는 게 강할 텐데요 라고 했습니다. 왜요? 좋지 않은 것들이 지금 우리 지역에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이거 좀 우리 집 근처에 이거 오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라고 사람들이 생각할 텐데요 라고 했습니다. 자, 그런데 남자가 이렇게 얘기하네요. 지속적으로 주민 설명회를 열어 시설의 안전성에 대해 충분히 설명하고 이미 안전성이 확인된 인주시의 사례를 적극적으로 알리면 우려하는 부분은 곧 해결됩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지속적이다. 네, 계속입니다. 계속. 계속 주민들한테 설명을 하는 겁니다. 왜요? 아, 이게 안전합니다. 위험하지 않습니다. 뭐 몸에 좋지 않은 거 없습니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그 다음에 다른 곳 인주시가 안전성이 확인이 됐어요. 그래서 이거를 사람들한테 알리는 겁니다. 괜찮습니다. 저를 믿어주세요. 자, 그러면 우려하다 이거 뭐죠? 네, 걱정하는 겁니다. 걱정하는 것이 해결될 겁니다. 라고 이야기하네요. 여자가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도 우리 지역에는 안 된다는 인식을, 그러니까 와, 안 왔으면 좋겠어요. 라는 어떤 생각입니다. 네. 어떤 그런 사람들의 생각을 바꾸기는 어려울 겁니다. 라고 여자가 얘기했는데요. 자, 남자가 또 이야기합니다. 자, 지역 광고도 하고 수영장 같은 여가 시설이 보상으로 제공된다는 사실도 대대적으로 알리면 주민들의 생각도 분명히 바뀔 겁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이런 생활 폐기물 처리 시설이 들어오면 사람들이 좋지 않을 거다 생각하는데 여기에 광고도 하고요. 뭐 다른 시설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이런 보상이라는 것은 어떤 좋지 않은 것에 대한 반대의 생각, 반대의 어떤 시설이나 뭐 돈이 될 수도 있고요. 이런 것을 보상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 동네에 어떤 수영장 같은 시설이 들어오는 건 좋은 거죠. 네. 자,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대대적으로 크게 많이 사람들한테 알리면 그런 안 좋은 생각을 하는 것에 대해서 사람들이 바뀔 겁니다. 라고 남자가 이야기하는 겁니다. 자, 그럼 남자의 중심 생각 한번 볼까요? 자, 다른 곳으로 옮깁니다가 아니고 여기에 들어와야 됩니다. 라고 얘기하는 거죠. 네. 자, 설치 효과에 대한 명확한 검증이 필요하다. 아, 이 사람은 안전하다라고 이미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반대는 홍보를 통해 해결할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왜요? 여기 지금 광고도 하고 뭐 좋은 시설도 들어옵니다라고 사람들에게 설명하면 좋을 거예요. 설명하면 바뀔 거예요. 라고 이야기했어요. 그래서 3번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32번 보겠습니다. 남자의 태도로 알맞은 것을 고르십시오. 자, 앞으로 일어날 문제에 대해 걱정합니까? 아닙니다. 네. 홍보도 하고 광고도 하고 이렇게 충분히, 충분히 설명을 하면 괜찮을 겁니다. 라고 얘기했죠. 자, 이게 그 남자의 생각입니다. 그렇죠. 이 안전하다는 것을 사람들한테 알리면 괜찮을 거라고 지금 확신하고 있는 거예요. 자, 확신하다라는 것은 be sure 이런 뜻입니다. 내가 생각한 것대로 될 거예요. 내가 생각한 것처럼 사람들이 바뀔 겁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네. 그래서 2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91회 topik 2 듣기 29번부터 32번까지 문제 같이 한번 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